아멘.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오늘 더 풍성하게 오늘 함께 예배하게 돼서 감사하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욥기 20장 12절에서 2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20장 12절에서 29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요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그는 마음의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겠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그가 철병기를 피할 때에는 놋화살을 쏘아 꿰뚫을 것이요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그의 가산이 떠나가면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소발의 두 번째 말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내용인데, 소발이 보기에 악인의 마지막이 이러할 것이다 라고 욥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인의 마지막이 어떤지 아십니까?
아십니까? 우리가 안다고 하는데 우리에게 늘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악인의 마지막이 어떠한지 알고 싶습니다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악인이 잘 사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난하고 연약하고 힘겨운 사람의 등을 쳐서라도, 사기를 쳐서라도, 강탈해서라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러실 분이 없겠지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볼까. <laughs> 그런데 그 길을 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악인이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악한 길을 가면 악인이 됩니다. 의인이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구원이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생명의 길을 가게 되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선택의 기회를 주셔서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좁은 길로 가라는 거예요. 근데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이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길이 넓으니까. 다른 사람이 간다고 따라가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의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좁은 길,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구원의 길을 아는 자로서 이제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할 것은 나는 어디에 관심이 있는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참 제가 말씀을 다 정리해 놓고 또 몇 번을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을 갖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음성이 다르다는 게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강단에 올라오기 전까지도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정말 주님의 뜻을 더 알고 싶습니다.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원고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얼마나 색깔이 많이 바뀌었는지를. 근데 오늘도 이 소발과 욥의 대화 가운데 이 소발이 악인의 길이 이렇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그 소발의 동기에는 욥의 모습이 악인의 길이거든요. 악인의 지금 모습이거든요. 욥의 모습이 악인의 결말과 너무 닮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굉장히 조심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가를 분별해야 할 때 내가 악인의 길을 가고자 하는 그 마음에 그 유혹이 내 마음 안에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보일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 그 나의 관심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저께 너무 감사한 게, 사실은 어제 주일 예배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그 본문의 메시지에다 결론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는 교회에 대한 비전을 나누게 기도하게 하셨어요. 한 주간을. 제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실은 제 마음에 그 말씀을 전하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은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 저에게 주신 관심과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데 이것을 좀 잘 전달하게 해달라. 그래서 제가 참 너무나 감사한 것은 어저께 영성일기, 예수동행일기에도 썼지만 많은 성도님들이 공감하시는 걸 제가 봐서 눈물이 났어요. 이 예배 마치고 다 돌아가시면서 그 하나님의 음성에 관심이 생기고 공감이 되어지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보게 하신 것이 저에게는 큰 보상이 되고 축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기대가 되기 시작하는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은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이제 힘든 길 가자고 하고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고자 했는데 그게 왜 기쁘냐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 일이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가 이것인 것이 분명하면 이제 우리는 그 길에 관심이 많아야 되는데, 우리의 관심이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기뻐지는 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이 저렇게 악하고 살고도 어떻게 이렇게 잘 살지? 나는 저 자리에 어떻게 올라가지? 교회 안에서도요, 관심이 다른 데 있는 사람이 나누어져요. 교회 안에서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생각하는가, 여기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고, 교회 안에서도 어떻게 나의 유익과 나의 이름과 내 자리와 나의 권리와 이런 것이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교회를 세울까요? 누가 교회를 위태롭게 할까요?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달라져요. 우리가 정말 바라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있으면 그것을 위해서 살기에도 시간이 없어요. 저는 정말로 늦게 목회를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헛수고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만 하기에도 시간이 없는데 교회를 세워나가면서 하지 않아도 할 수고는 좀 안 하고 싶은 게 제 간절한 기도 제목이에요. 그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도 우리는 시간과 우리의 능력과 재능과 기회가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오늘 그 소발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좀 굉장히 중요한 결론을 내릴 수 있겠더라고요. 소발의 관점에서 그 악인에 대한 정의들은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욥을 보고 이제 네가 그 악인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관점에서 이 소발의 말을, 이 성경 본문을 해석하지 않기를 바라고요. 그러나 소발의 말 가운데 우리가 얻어야 될 보편적인 악인의 길이 보입니다. 악인의 길은 악인이 소유할 수 없는 것들이 있고 악인이 피해갈 수 없는 하나님의 화살이 있다라는 거예요. 악인이 어떤 사람들로 묘사되냐면 다 삼키는 자예요. 그래서 악인이 그 사랑하는 것을 오늘 12절 13절 말씀을 보면 어떤 모습이 연상될 겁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13절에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아이들이 그 사탕 물고 있는 모습이 그려지죠. 얼마나 달콤합니까? 그 사탕 하나만 줘도 행복하던 시절이 다 있으셨잖아요. 그죠? 근데 사탕이 너무 맛있으니까 입에다 넣고 입천장에 넣고 빼기 싫어서 그렇게 물고 있는 것처럼 악인이 이 땅의 재물을 그렇게 움켜잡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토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질문이 뭐냐면 악인이 저렇게 많이 삼키고 있는 것, 소유하고 있고 움켜잡고 있고 소유한 것 같지만 이게 소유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지금 잘 믿음의 길을 가다가도 나는 주의 길을 가느라고 이런 기회가 있어도 정직하게 사느라고 손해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 길을 가지 않고 갔는데 그때 똑같이 출발선상에 있었던 내 친구는 악한 길을 마다하지 않고, 굳이 악한 길은 아니지만 넓은 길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넓은 길로 가서 잘 성공하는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갑자기 느낌이 드냐면 초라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 믿음이 필요합니다.
결코 초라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케 하는 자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 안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왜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일까요? 우리가 돈을 사랑하는 것은 오늘 이 악인에 대한 그 표현과 똑같습니다. 돈을 가지면 행복해요. 돈 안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이 자리에 다 돈 좋아해요. 부자 되기를 원하고. 그러나 더 좋은 걸 택하십시오. 그 더 좋은 것이 마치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왔는데 마르다는 어떻게 하면 이 손님을 잘 대접할까 하고 열심히 일하는 데 관심이 많았고, 마리아는 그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위해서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걸 택했어요. 그러면 누가 불평을 하냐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불평합니다. 우리가 다 마르다예요, 사실. 주님 앞에 하나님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여러분, 마르다 입장에서는 마리아가 악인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게 분명해요. 그래서 이야기해요, 예수님에게. 쟤 좀 혼내달라고. 내 이렇게 바쁜데 안 도와주고 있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리아를 칭찬했어요. 좋은 것을 택했다고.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섬기면서도 마르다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불평하고 비교하고 그 마리아를 향하여 정죄하고 싶고 내가 옳고 주님 앞에 그것이 나의 기도 제목일 때가 많습니다. 마리아가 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의 관심은 예수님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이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하여 나아가자고 한 것을, 그것을 기뻐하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없다면 우리는 그걸 기뻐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부자 되고 어떻게 성공하는지에 더 관심이 많아야죠. 그게 유익이라면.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귀한 고백을 했을 때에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도 칭찬하셨다가 베드로가 그 예수님 너무 사랑하다가 인간적으로 사랑했어요. 예수님 그 길 가시면 안 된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자꾸 예수님에게 그 길 가시지 말라고 얘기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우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꾸 하나님 앞에 그래도 사람의 도리가 그게 아니지 않냐고. 우리가 자꾸 땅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답답하신 거예요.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것이 왜 일만악의 뿌리냐 하면, 돈을 사랑하면 돈의 노예가 됩니다. 약점이 잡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돈이 나의 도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돈에 대한 충분히 준비된 청지기가 될 수 있는데, 돈을 사랑하면 돈의 노예가 됩니다. 이 땅의 것을 사랑하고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이 땅의 것에 관심이 많아지면 거기 노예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다스리고 점령하고 청지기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셨고 보내셨는데, 그렇게 하라고 교회를 세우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막 막으려고 그래요. 모르니까. 십자가의 길을 모르니까. 그럼 예수님 길 막고 절대로 이 길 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베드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잘 오늘 결론 내리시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악인은, 첫 번째 악인의 모습은 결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땅의 것을 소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소유하고 싶어도. 여러분, 지금 악인이 막 많은 걸 소유하고 부자가 되고 성공한 것 같아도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이게 맞아요. 그 넓은 길로 가다가 다 멸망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좁은 길을 가는 게 사는 길이에요. 진짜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서로 살아야 됩니까? 우리가 좁은 길 가면서도 우리가 이 길을 끝까지 가자고, 조금만 더 가면 터널이 이제 빛이 보일 거라고. 그때 그 좁은 길 가는 사람한테 손 붙잡고 저기 좋은 정보가 있다고. 이 믿음의 길을 멈추고 자꾸 인간적으로 우리 관심이 있는 것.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참 어느 길을 가느냐는 지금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에 달려 있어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우리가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으면 이 땅에 있는 일들, 다른 사람들은 거기에 목숨 걸고 그것이 있으면 천국에 있는 것 같고 그것이 없으면 지옥에 있는 것 같은 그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길 수 있게 됩니다. 우리 그렇게 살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얼마든지 맡기세요.
교회에서도 그런 분들이 일꾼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의 일들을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것에 관심이 있는 분들. 저는 어저께 딴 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관심을 거기 좀 두자고. 근데 다른 데 관심 있는 거를 여전히 얘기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 방법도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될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의 관심으로 오늘 바꾸시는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악인이 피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맞아요. 하나님의 화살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합 왕의 이야기 가운데 그의 인생의 가장 핵심 사건이 뭐였냐면 나봇의 포도원이었어요. 그가 악한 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아내 때문에. 그러나 아합의 인생의 가장 메인 이벤트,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뭐였냐면 나봇의 포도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죽어요. 악인의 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그 나봇이 한 게 다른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이미 많은 것을 소유했는데 자기가 갖고 싶은 요거 하나, 그 앞에 있는 그 정원이 그렇게 갖고 싶어서 그거 하나밖에 갖고 있지 않은 그 사람의 것을 뺏었어요. 하나님이 즉시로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나봇이 옷을 갈아입어요. 자기 살려고. 전쟁에 나가서, 그러니까 아합이. 근데 하나님의 화살을 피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것은 그 하나님의 화살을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좀 아셔야 돼요. 우리 사람에게는 얼마든지 속일 수 있는 탁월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사람을 잘 속이어요. 내가 정직한 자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내가 거룩한 사람인 척하고 있을 수 있어요. 내게 탐욕이 없는 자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속지요. 근데 하나님은 안 속습니다. 내 마음속에 숨기고자 하는 그것들, 하나님이 드러내게 하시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였더라고요. 오늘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숨기고 싶은 것들, 그래서요, 그 숨기고 싶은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더 천사같이 말합니다. 더 의로운 말을 말하고. 근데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오늘 두 가지 악인의 모습의 길을 오늘 기억하시고, 악인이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 악인이 그렇게 소유하고 싶어서 그렇게 애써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 토하게 할 거라. 토해내게 할 거라. 악인이 피할 수 없습니다. 그 화살을, 철화살을 피하면 놋화살을 쏘시겠다는 거예요. 그 화살을 꺼낼 때 그 오장육부가 다 꺼내질 거라는 거예요. 아합왕을 기억하세요. 변장을 해도 숨길 수가 없어요. 그것을 안다면 오늘 우리의 관심이 이 땅에 있는 것이나 넓은 곳을 향하는 것이 되어지지 않아야지 살 길이에요. 좁은 길을 향하여 가고 천국 소망의 그 비전을 향하여 갈 때 우리가 좀 못 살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막 부어주셔서 갑자기 너무 많아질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잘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만약에 하나님의 일을 내 손에 이것이 쥐어져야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제한하는 거고 우리의 관심이 거기 있다라는 증거예요. 오늘 그래도 악인의 길을 가시렵니까? 결론은 분명해요. 악인의 길이 가면 안 될 길이에요. 그렇죠? 그 길 가고 싶으시지 않으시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분별해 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 분별하는 길은 이 질문에 답하셔야 됩니다. 지금 나는 어디에 관심이 있는가? 그것이 나의 기도가 될 것이고 그것이 나의 길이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관심이 있는 것. 내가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까지 내 머릿속에 가장 가득 찬 게 뭡니까 도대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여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전도하지? 어떻게 하면 저 지극히 작은 자를 내가 도울 수 있지? 어떻게 하면 강도 만난 자를 내가 좀 도울 수 있지? 이게 관심이 되면 그 일을 하는 게 기쁘고요. 없는 일도 가능하게 돼요. 근데 그렇게 그 일을 하자고 했을 때 그 일에 관심이 없어 보세요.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하나님 나라의 일에 우리가 관심을 쏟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길이 안전합니다. 그게 우리가 살 길이에요.
내가 관심 있는 것, 내 마음에 지금 담고 있는 것, 내 생각에 지금 들어있는 것, 하나님이 오늘 드러내셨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것으로 좀 채우십시오. 나의 관심을, 나의 시선을. 그러면 나머지 일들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고민하고 애쓰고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게 악인의 길이었잖아요. 다 토해내게 하실 거예요. 부자 되는 길은 주님 잘 믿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진짜 부자가 되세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엄청 흘러가게 하실걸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부자는 어떤 부자입니까? 그 입안에 달콤한 사탕을 물고 있는 것처럼 꽉 물고 놓지 않는 거예요. 그 달콤함에. 그 사람은 어느 정도 소유하고 있을지라도 그게 불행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 나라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꼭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관심을 바꾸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의 것으로. 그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자의 믿음의 여정을 가게 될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악인의 길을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오늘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좀 주셨습니다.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좀 기도하겠습니다. 어저께 운영위원회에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결정을 내렸는데요. 우리 이번에 추수감사절 헌금을 우리 위례 지역에 있는 개척교회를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두 교회를 섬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우리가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 교회와 예배인 교회를 우리가 좀 도우려고 합니다. 작은 교회이지만 아름다운 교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들이십니다. 그래서 그 교회와 예배인 교회를 축복하며 우리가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탄절 예배를 제가 어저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선포했는데 이제 교도소 사역을 제가 그래서 알아봤는데 그 담당하시는 이제 귀한 권사님이 이제 평생 그 일을 하셨는데 요즘 교도소에서 예배하기가 어렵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기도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위드 코로나가 성탄절까지 잘 연장되어지고 우리가 그 코로나 때에도 불구하고 이 교도소에서 우리가 감격의 성탄절을 좀 보낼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 가지 비전을 나눠드렸는데 그 나그네 사역 가운데 또 한 마을에서 이제 그 사역을 섬기겠다고 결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외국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성의 안디옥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교회는 다 외국인 사역하는 교회인데 우리 교회가 이제 앞으로 해야 할 나그네 사역의 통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 주신 대로 우리가 기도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추수감사절, 성탄절, 나그네 사역, 외국인 교회를 축복하면서 그 교회, 예배인 교회, 성동구치소, 광주 외국인 교회, 안성 안디옥 교회를 위해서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